용인 플랫폼시티, 이거 거대한 기회일까요? 아니면 좀 위험한 도박일까요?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. 다들 제이의 판교라고 부르던데 과연 그럴 만한 가치가 있는 곳일까요? 자, 비전은 이렇습니다. 첨단 산업부터 주거까지 말 그대로 미래형 올인원 도시를 만드는 거죠. 이 도시가 믿고 있는 강력한 성장 엔진이 딱 두 개가 있습니다. 자, 첫 번째 동력, 바로 교통혁명 GTX-A 노선입니다. 이게 들어서면 서울 강남까지 딱 이십 분이면 간다는 얘기거든요. 이건 그냥 출퇴근이 편해지는 수준이 아니에요. 도시의 가치 자체가 달라지는 겁니다. 그럼 두 번째 성장 동력은 뭘까요? 바로 빵빵한 일자리입니다. 이 말이 딱 맞아요. 아이티 기업이 판교를 키웠듯 여긴 반도체 대기업이 키울 거라는 거죠. 보세요. 세계 최대 반도체 허브의 중심에 이 도시가 들어서는 겁니다. 와, 이렇게만 들으면 완벽한데 당연히 리스크도 있겠죠? 한번 볼까요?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어요. 기회 요인 바로 옆에 위험 요인이 딱 붙어 있죠. 핵심 딜레마가 바로 이거예요. 미래 가치는 높은데 지금 당장 가격이 너무 비싸다는 거. 그래서 단기간에 수익 보려는 분들한테는 좀 어려운 투자처일 수 있습니다. 결국 중요한 건 여기가 좋냐 나쁘냐가 아니에요. 나한테 맞는 투자냐 이거죠. 자, 이 세 가지 질문에 한번 답해보세요. 실거주인지, 얼마나 기다릴 수 있는지. 보시면 아시겠지만 도시가 제대로 자리 잡으려면 이천삼십오 년 이후를 봐야 합니다. 시간이 꽤 걸리죠. 자, 그럼 딱 네 가지로 정리해 볼게요. 제이의 판교라는 꿈, 그리고 높은 초기 비용이라는 현실. 결국 이건 십 년 뒤 미래를 보고 들어가는 베팅입니다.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어요?